대망의 이천이십오 년도 한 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이 새해가 되면은 수많은 결단들을 우리는 합니다. 정말 올해 한, 올해만큼은 잘 살아보겠다는 나름의 결단이 필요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결단은 삼 일을 버티기가 힘든 힘이 듭니다. 저도 열심히 살을 빼려는 수많은 결단이 있었지만 이 지경에 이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 작년에도 수많은 결단이 있었지만 그 결단이 오래 가지 않았음을 우리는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우리의 결단으로 우리의 삶이 좀 더 나아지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의 삶을 나아지게 하는 것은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받아야 하는 것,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위로부터 오는 은혜를 통해서만이 우리는 새로워질 수 있으며 새해를 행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며 살아갈 수가 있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이 다니엘서는 이스라엘의 역사 중 가장 어두, 어려운 시기를 배경으로 시작, 저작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선민이기에 자신들은 결코 망하지 않는다고 자부하던 이스라엘이 오히려 그들의 하나님이신 여호와의 혹독한 심판을 받아 유다, 유다, 유다는 바벨론에게 정복당했으며 상당의 거주민들이 바벨론으로 포로가 되어 끌려갔습니다. 혼란과 고통의 시대 속에서 미래에 대한 절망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다니엘은 어떤 목적을 두고 기록되어, 기록했겠습니까? 다니엘서는 묵시문학 중의 하나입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하늘을 중심으로 전개되는 영적 세계의 현실을 보여주기를 원하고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세상에 살다 보면 자신도 모르게 세속화되어 가고 영적인 세상에 등을 돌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가장 필요한 것이 하늘나라, 하늘나라와 영적인 세계에 대한 통찰력입니다. 오늘도 역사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며 역사는 그분의 뜻에 의하여 일정한 방향과 목표를 향하여 행진하고 있음을 이 다니엘서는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이 끝날 때 하나님의 나라가 이 세상의 나라들을 이기고 승리할 것임을 바로 알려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그 중심에 다니엘이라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다니엘이 어떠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 가지고 살아가 승리하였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상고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성도는 하나님만 섬기기 위하여 뜻을 반드시 정해야만 합니다. 우리 팔 절부터 십육 절 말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환관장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내가 내 주 왕을 두려워하노라. 그가 너희 먹을 것과 너희 마실 것을 지정하셨거늘 너희의 얼굴이 초췌하며 같은 또래의 소년들만 못한 것을 그가 보게 할 것이 무엇이냐. 그렇게 되면 너희 때문에 내 머리가 왕 앞에서 위태롭게 되리라 하니라.
환관장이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를 감독하게 한 자에게 다니엘이 말하되 청하오니 당신의 종들을 열흘 동안 시험하여 채식을 주어 먹게 하고 물을 주어 먹게 마시게 한 후에 당신 앞에서 우리의 얼굴과 왕의 음식을 먹는 소년들의 얼굴을 비교하여 보아서 당신이 보는 대로 종들에게 행하소서 하매 그가 그들의 말을 따라 열흘 동안 시험하더니 열흘 후에 그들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더욱 윤택하여 왕의 음식을 먹는 다른 소년들보다 더 좋아 보인지라. 그리하여 감독하는 자가 그들에게 지정된 음식과 마실 포도주를 취하고 채식을 주니라. 아멘. 왕의 음식은 왕이 지정하여 놓은, 놓은 음식이었습니다. 왕이 지정하였다는 것은 왕의 명령이었던 것이었습니다. 왕의 명령은 절대 어겨서는 안 되는 바로 일이었, 일이었던 것이었죠. 그 당시 왕은 절대 권력의 힘을 가지고 있는 바로 절대 권력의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왕의 명령을 어긴다는 것은 목숨을 빼앗길 수도 있, 있는 결과를 얻게 될 수도 있는 결과였습니다. 왕이 명령하여 정한 것은 법과 동등한 것, 아니 법보다 더 우월한 상위의 법이었습니다. 이를 거절한다는 것은 왕명을 거절하는 것으로 취급되며 스스로 크나큰 위험, 곧 엄청난 처벌을 자초하는 일이었습니다. 엄청난 손해와 처벌을 받게, 받을지도 모르는 두려움이 이 다니엘에게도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다니엘은 오늘 본문의 뜻을 정하였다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뜻은 바로 그의 마음을 바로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 말하는 마음은 사람의 전 존재, 삶의 방향과 이 태도를 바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뜻을 정했다는 것은 이 마음을 정했다는 것입니다. 지킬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마음을 지키는 것이다라고 잠언은 얘기하였습니다. 마음을 지키는 것이 성을 지키는 것보다 더 어려운 일이다, 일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늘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고 요동하기에 이 뜻을 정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님을 바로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마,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서 그 뜻대로 바로 행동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다니엘이 마음먹은 것이, 마음먹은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의 법도를 반드시 지키며 살아가겠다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며 살아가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지금 다니엘의 신분은 포로의 신분이 아니었습니까? 포로가 무슨 힘이 있겠습니까? 아무런 힘이 없었지만 자신이 이곳에 왜 존재하는지, 무엇을 위하여 살아가는지에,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명확한 확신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하지 아니하면 왕의 명령 앞에 아니요 할 수가 없기 때문이었습니다. 다니엘은 바벨론 문화를 다 수용했던 사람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이름도 바벨론 이름으로 바꾸어, 바꿨으며 그곳에서 많은 학문을 배웠을 것입니다. 거기에 다, 다니엘은 아니요, 아니요라고 하지 않았던 것이었지요. 바벨론 역시 하나님께서 통치하신 나라였기에 그곳에서 하는 모든 것을 다 수용할 수, 수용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세상은 여전히 우리가 악이 득세하고 있지만 세상 역시 하나님의 통치가 있기에 세상을 배제하며 살아갈 수가 없는 것이지요.
거룩하다는 것은 아예 세상을 배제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닌 세상 속에서 바로 구별되어, 구별되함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왕의 지미는 엄청난, 엄청나게 마, 맛이 있었을 것입니다. 최고의 재료로 만들지 않았겠습니까? 그 당시에 다니엘은 십 대였기에 엄청난 식욕을 가지고 있었을 것입니다. 저도 십 대 때는 엄청나게 먹었습니다. 하지만 요새는 많이 못 먹겠습니다. 바벨론의 모든 것을 수용한 다니엘이었지만 이 먹는 것, 먹, 먹는 것만큼 바로 안이했던 사람 중에 한 명이었던 것이지요. 왜 다니엘은 왕의 지미를 먹지 않겠다는 결단을 해야만 했습니까? 왕의 음식은 바로 부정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왕궁의 주방에 도착하기 전 우상 숭배한, 우상한테 바쳤을 것이며 이 부정한 음식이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몸을 더럽히, 더럽히지 않기 위하여 바로 다니엘은 민감하게 반응했던 것이었습니다. 레위기에 적한, 적힌 음식에 관한 법 자체가 이스라엘의 나머지 다른 민족들에 구별된다는 것을 바로 상징하고 있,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는 모든 것이 자유롭습니다. 복음은 율법의 억압에서 속박에서 벗어나 참된 자유를 주시는 것들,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자유는 주님을 위한 자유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되는 것이지요. 사도 바울 역시 모든 것이 가하나 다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가하나 내가 무엇이든지 얽매이지 아니한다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먹는 것이라도 하나님의 거룩을 손상하는 일이라면 차라리 먹지 않는 것이 더 나은 방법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음식은 왕에 대한 충성도를 바로 상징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고대, 고대 세계에서는 누군가의 식탁에서 함께 음식을 먹는 것을 이 사람들 사이의 언약적 유대를 더욱 다지는 행위라고 여겼, 여겼던 것이었습니다. 왕의 식탁에서 내려온 음식을 먹는다는 것은 왕에 대한 전적인 의존과 그에 대한 전적인 충성을 바로 선언하는 행위였던 것이었습니다. 다니엘은 포로로 끌려오면서 무슨 생각을 했겠습니까? 느부갓네살과 그의 나라를 섬길 수 있고 섬기겠다고 결심했을 것입니다. 실제로 그들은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여 섬겼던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여호와께만 줄 수, 줄 수 있는 궁극적인 충성과 헌신을 느부갓네살이나 그의 나라에 바치지는 않았던 것이었습니다. 바벨론을 세워주신 분도 하나님이시요, 바벨론이라는 권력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모든 권력은 다 하나님에게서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다니엘은 바벨론의 문화를 다 수용했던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신앙이 위협받는 것에는 타협하지 않고 하나님만을 믿고 따라가는 신앙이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포로 생활에 무슨 소망이 있겠습니까? 절망과 고통만이 있을 때 여전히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역사하셨던 것입니다. 그 당시 그 시대에 다니엘을 준비시키셔서 다니엘을 통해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살아가도록 하셨던 것입니다. 바빌론 같은 세상 가운데 우리는 오늘도 누구의 통치를 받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의 신앙을 더럽하, 더럽히지 않기 위하여 어떤 용기와 결단을 하고 있습니까?
다니엘에게도 왕의 명령이 두려웠을 것입니다. 하지만 다니엘은 왕의 명령보다 자신을 더럽히지 않는 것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며 그 명령에 안위할 수, 할 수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다, 다니엘의 마음과, 마음속에는 두 주인을 섬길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두 마음을 품고 살아갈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 역시 오늘 네가 섬길 자를 택하라라고 명령하고 있지 않습니까? 신앙의 중간지대는 없습니다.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좋은 것은 참된 신앙이 될 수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만 섬기기 위해서 반드시 뜻을 정해야만 되는, 뜻을 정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바벨론의 최후 목적은 종교적 동화요 신앙의 무력함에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 가운데 우리는 살아가야 되지만 세상을 따라가서는 안 되는 것이지. 그래서 반드시 신자에게는 필요한, 필요한 것이 바로 전략이 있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어디까지 우리의 신앙을 허용할 것인가에 대한 분명한 선이 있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주일 예배가 되었든 새벽 예배가 되었든 반드시 우리는 뜻을 정해야만 되는 것이죠. 그것만큼 무너지지 아니하도록 예배를 힘써 지키도록 노력해야 하며 기도하는 일을 우리는 소홀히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 성공하기 위해서도 많은 사람들이 아침 일찍부터 저녁까지 늦게까지 자신의 뜻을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좋은 대학에 들어가기 위해서, 좋은 직장에 들어가기 위해서, 자신의 꿈을 펼쳐나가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지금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성도는 오늘도 나의 명예 때문에 살아간 자들이 아닙니다. 세상의 성공만을 위해서 우리가 살아간 자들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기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다니엘은 포로 생활 속에서도 자신이 섬겨야 할 때 자가 누구인지 잊지 아니했던 것이었습니다. 포로 생활에 비하면 우리는 훨씬 더 하나님을 섬기기에 좋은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세상과 타협하며 세상에 무릎 꿇으며 우상을 섬기며 살아갈 때가 얼마나 우리가 많이 있습니까? 오늘도 세상을 이긴 자들은 믿음으로 살아간 자들입니다. 믿음은 반드시 세상을 이기게 하는 것이지요. 다니엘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며 하나님만을 섬기는 자로 살아갔던 것이었습니다. 믿음은 반드시 하나님만을 섬기게 하여 세상 앞에 우리가 섬길 자가 누구인지 인식하게 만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뜻을 정한 다니엘은 자신을 더럽히지 않기 위해서 어떤 방법을 썼습니까? 환관장이 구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환관장은 그 당시에 왕의 명령을 수행하는 비서 역할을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이 구했다는 것은 겸손하게 요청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당신이 주는 왕의 고기와 포도를 먹지 않겠습니다. 받아들이십시오. 알아서 하십시오라는 호전적인 자세를 취하지 아니했던 것입니다. 오히려 다니엘은 환관장이 처한 상황, 체면, 그의 직업, 어쩌면 그의 목숨을 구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한 대안을, 대안을 바로 제시했던 것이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다니엘의 지혜였던 것입니다. 겸손하게 신중하게 그 모든 행동을 해나갔던 것이었습니다.
다른 사람의 피해를 입히면서까지 우리의 신앙을 지키는 어리석은 자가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반드시 수용적인 자세와 겸손한 자세가 있어야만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신자가 왜 세상 가운데 욕을 먹습니까? 자신의 믿음만 나타내면, 나타내며 다른 사람을 전혀 배려하지 않는 이기적인 마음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환관장도 왕을 두려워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일이 발각되면 그 순간 환관장의 목숨도 장담할 수 없었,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당신 다니엘은 당신의 종들에게는 열흘 동안 채식을 먹게 하고 물을 마시게 한 후에 왕의 음식을 먹는 소년들의 얼굴을 비교하여 당신이 보는 대로 종들에게 행할 것을 바로 청했던 것입니다. 다니엘은 인격적으로 환관장에게 요청했고 환관장은 그러한 모든 제안을 바로 받아들이게 되었던 것입니다. 열흘 동안 시험한 결과 다니엘과 세 친구들의 얼굴이 더 윤택하게 된 은혜를 얻게 된 것입니다. 얻게 된 것입니다. 다니엘은 자신의 믿음을 과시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겸손하게 요구했고 다른 사람의 그 모든 청함을 바로 얻은 결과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바벨론 같은 세상 가운데 성도는 바로 이 지혜가 필요한 것이지. 그 지혜는 바로 온유하고 이 겸손한 태도를 바로 유지하는 것입니다. 다니엘의 믿음은 반드시 지켜야 하는, 반드시 지켜야 하는 믿음은 타협하지 않았으며 좋은 관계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되는 바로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만을 섬기기 위해 때로는 용기 있게, 때로는 겸손하게 살아가는 우리 경향의 모든 성도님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 성도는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쓰임받는 존재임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 십칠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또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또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더라. 왕이 말한 대로 그들을 불러들일 기한이 찼으므로 환관장이 그들을 느부갓네살 앞으로 데리고 가니 왕이 그들과 말하여 보매 무리 중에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와 같은 자가 없었음, 없으므로 그들을 왕 앞에 서게 하고 왕이 그들에게 모든 일을 묻는 중에 그 지혜와 총명이 온 나라 박수와 술객보다 십 배나 나은 줄을 아니라. 다니엘은 고레스 왕 원년까지 있으니라. 아멘. 다니엘의 삶은 우연으로 시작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미 다니엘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바로 창세전에 시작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완벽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시간은 완벽하지 않겠습니까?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의 계획은 다니엘의 모든 삶을 통해 그대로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포로의 때가 있었으며 왕의 지미를 거절할 수 있는 용기를 발할 때가 있었으며 십 일 동안 채식을 할 때에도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심으로 은혜를 입게 되는 때를 바로 만나게 된 것입니다. 다니엘의 모든 인생의 순간마다 하나님은 자신의 뜻을 펼쳐 보이셨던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다니엘과 세 친구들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바로 지혜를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 있습니다. 물론 그들이 열심히 공부했겠지만 그들에게 지혜를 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특별히 다니엘에게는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닫는 은, 해주는 바로 은혜를, 은혜를 얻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자들은, 자들에게 반드시 하나님은 그냥 내버려 두지 아니한다, 아니하신 것이지요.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준비하시는 과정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 과정을 통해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고 하나님의 때에 바로 사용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왕이 말한 대로 그들을 불러들일 기한이 찼습니다. 이 기한은 바로 하나님의 때를 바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때에 그들을 통해 하나님의 구원을 나타내기 위함인 것이었습니다. 때가 되가, 때가 되자 환관장이 그들을 느부갓네살 앞으로 데려가고 왕 앞에 서게 하고 온 나라와 백수, 박수와 술객보다 십 배나 나은 그 명철을 보여줌으로써 시대적 사명을 감당하는 자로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주체자는 내가 아닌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섭리가 우리의 모든 개인의 모든 인생의 모든 인생 가운데 펼쳐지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모든 필요한 것을 다니엘에게 바로 주시지 않았습니까? 다니엘을 통해 모든 인생의 주관자, 주관자 되신 하나님을 드러내기 위함이, 위함이, 위함인 것이었습니다. 바빌론이 역사 가운데 주인인 줄 알았지만 다니엘을 통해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하나님이 세워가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져 갔던 것이었습니다. 기한이 차서 왕 앞에 서게 한 것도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진행된, 진행된 것이었습니다. 다니엘의 모든 인생 배후에는 하나님의 역사와 섭리가 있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다니엘을 통해서 이루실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니엘은 비록 포로였지만 그 상황에 따라 살아가지 아니했습니다. 나를 통해 이루시는 하나님의 계획과 비전을 바라보며 살아가, 살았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포로 생활 속에서 낙심하지 아니하며 자신의 신앙을 지켰고 결국 하나님께서 세워주시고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는 자로 살아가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다니엘은 이러한 모든 것들을 계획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이룰 수 있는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감히 노예가 어찌 왕 앞에 설 수가 있고 인정받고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의 역사는 다니엘을 통해 당신의 뜻을 나타내 보셨던 것이었습니다. 특별히 다니엘과 세 친구들에게 주신 것이 바로 지혜입니다. 명철입니다. 지혜와 총명이 온 나라 박수와 술객보다 열 배가 나을 정도로 그들의 지혜는 압도적이었던 것이었습니다. 지혜를 통해 세상을 통치해 나가는 은혜를 주신 것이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지혜는 바로 하나님의 지혜를 말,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지혜는 모든 것을 볼 수 있는 영안을 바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 십일 절 말씀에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사람의 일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완전하게 흠이 없습니다. 분별하여 무엇이 옳은 일인지 알게 해준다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이 지혜를 통해서 시대적 벽보를 볼 줄 아는 영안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시대의 편을 팔며 살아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통해 분별하며 무엇이 옳은 일인지, 무엇이 영광된 일인지, 무엇을 위해서 살아갈 존재인지 알아 살아가도록 역사하셨던 것입니다. 성도는 우리 미래를 내다볼 줄 아는 자들이 아니겠습니까? 성경의 계시를 통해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 우리는 다 알고 있는 것입니다. 엘빈 토플러가 말하는 제삼의 물결대로 세상을 움직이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섭리대로, 하나님의 주권대로 모든 세상은 통치되어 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가장 중요한 것이 지혜인데 그 지혜가 어디에 있습니까? 성경에 기록된 문자를 통해 우리에게 계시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 계시의 말씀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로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며 살아갈 수 있는 바로 지혜를 얻게 된 것입니다. 영원한 천국과 지옥이 있음을, 있음을 아는 자가 누구입니까? 영생의 소망을 붙드는 자가 누구입니까? 오늘도 썩어질 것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썩어지지 아니할 영원한 것을 바라보고 살아간 자가 누구입니까? 세상 지혜로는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에게 있는데 우리는 이 세상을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도 지혜자 되신 하나님께 물어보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우리의 모든 상황 가운데 나타내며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계시의 완성인 성경 육십육 권이 우리에게 계시되어 있으며 이 성경 안에 모든 보화들이 가득 차 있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성경의 사람입니다. 성경의 사람은 그 지혜를 얻어 세상 가운데 반드시 하나님의 명령을, 영광을 드러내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지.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상에 이길 수가 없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세상에 이기는 방법은 단 한 가지뿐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얻으면 되는 것이지. 그래서 자녀들에게 성경을 부지런히 가르쳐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다니엘처럼 위대한 하나님의 비전을 가지고 시대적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벨론 역사의 주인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전히 세상을 통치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계시를 받은 자들의 역사의 주인으로 살아갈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의 시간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역시 하나님의 시간이 내 시간이 아닙니다. 우리의 인생은 유한한 시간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좀 더 멋지게 하나님의 시간 가운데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허락하신 오늘이라는 시간을 값지게 여기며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역사해 주시고 응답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다니엘을 높여주시던 것처럼 이 시대에 하나님의 능력을 받은 자로서 쓰임받기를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채워준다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라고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주신 것처럼 우리에게 반드시 주실 것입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신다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고 하는 할 때에 하나님은 세상의 것을 반드시 우리에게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목적대로 살아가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지 아니할 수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은 다수의 사람으로 역사를 이끌어가지 아니합니다. 강력한 힘으로 역사를 이끌어가는 것이 분이 아니십니다. 믿음의 사람, 연약한 사람, 그 한 사람을 통해 세상을 통치해가고 다스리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나라가 정치가 뛰어나서 여기까지 온 것이 아닙니다. 훌륭한 인재가 많아서 우리나라가 부강한 나라가 된 것이 아닙니다. 여전히 하나님의 뜻이 있어 하나님께서 지켜주셨기 때문에 이 작은 나라를 통해 당신의 뜻을 펼쳐 보이시고 부정하, 부강하게 바로 하셨, 하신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작은 나라였습니다. 다니엘은 포로 신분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다니엘 같은 연약, 약하지만 하나님의 지혜를 통해 바벨론이라는 거대한 나라를 부끄럽게 하기 위하여 이 다니엘을 택하셨, 택하신 것입니다. 예수 안에 있는 모든 보화와 지혜와 능력이 다 예수 안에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예수 안에서 살아가는 자들만이 하나님의 지혜를 얻으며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세상은 여전히 예수 믿는 사람들을 어리석게 봅니다. 여전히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며 살아가는 자들을 지금도 어리석다 말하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진짜 지혜는 바로 거기에만 있는 것입니다. 영생의 지식이 여기 있는데 우리가 어디를 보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시대적인 흐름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를 통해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작은 자가 아닌 바로 큰 자가 되는 것이죠. 나를 통해 이루시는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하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다니엘보다 더 훨씬 더 좋은 환경이 아니겠습니까? 다니엘보다 더 위대한 일을 우리는 할 수가 있는 존재입니다. 실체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며 그 능력이 바로 우리의 모든 삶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내게 능력 주신 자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고백하지 않았습니까? 오늘도 나를 부르신 분명한 목적이 있음을 알고 시대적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미래학자 앨빈 토플러는 기업 경영에 대하여 말하기를 당신이 전략을 세우지 아니하면 다른 사람의 전략의 일부가 될 뿐이다라고 하였습니다. 성도가 세상에서 바른 전략을 세우지 아니하면 세상의 전략의 일부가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대응 전략은 무엇입니까? 거대한 세상 가운데, 거대한 그 악한 사탄의 세상 가운데 우리의 대응 전략은 무엇이겠습니까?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사는 것이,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왕으로 섬기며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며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내고 세상을 변혁, 변혁하는 전략이 바로 다니엘에게서 배우는 우리의 전략이 되어야 되는 것이지요.
다니엘은 세상의 문화를 다 배타적으로 처신하지 않았습니다. 계명을 받아들이고 점성술 등 그 모든 학문을 착실하게 배웠습니다. 물론 그 내용에 동의해서가 아니, 아니라 바벨론 생활과 사역이 필요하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자신의 신앙을, 신앙의 위기를 만나자 용기 있게 왕이 지정해 놓은 음식을 먹지 않는다는 하나님 중심 사상을 바로 포기하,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다니엘 오직 하나님께, 하나님에게만 충성하며 자신의 몸을 더럽히지 않도록 마음을 정하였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는 환관장에게 이 겸손한 태도를 보, 보여주었습니다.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들의 자세는 이 겸손한 자세를 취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겸손한 자세가 바로 그리스도인의 자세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자세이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겸손의 왕으로 오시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통치는 반드시 겸손한 자를 통해서 일하, 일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런 다니엘을 하나님께서 사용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로 충만케 하여 시대적 사명을 감당한 자로 쓰임받았던 것입니다. 우리 역시 이 시대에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쓰임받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시대에 부르신 목적이 분명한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섬김과 우리의 헌신을 통해 그 나라 확장되어 확장되어 가기를 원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반드시 채워주신, 채워주심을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향하여 걸어가는 모든 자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도에도 역시 우리가 걸어가야 될 길은 사명의 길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높여주신, 높여주시는 길이며 영광스러운 승리를 바로 맛보는 길이 사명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혼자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기에 우리를 통해 함께 지어져가는 이 교회 공동체로 불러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같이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사역자들입니다. 변함없이 이 일을 통해 하나님이 부르신 뜻이 무엇인지 알아가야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한 해 동안 여전히 우리의 삶을 통해 역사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결단이 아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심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도록 반드시 우리 안에, 우리 올해, 올해 한 해 역사하시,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위대한 일을 시도하는 자에게 반드시 하나님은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여전히 하나님께서 일하시며 하나님의 도우심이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해 드러나시고 있기 때문입니다. 더 열심을 품고 주를 섬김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계속적으로 증거하며 살아가는 우리 경향의 모든 성도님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